사랑. 요한일서 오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을 김선진 자매님 봉독해 주시겠습니다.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아멘.
아멘. 예, 새로운 생명이죠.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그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예, 너무 소중한 말씀이죠. 영생이 어디에 있습니까? 그의 아들 안에 있습니다. 예, 그 여러분이 씨씨씨를 처음 만났을 때 어, 새생활 시작 시리즈를 하면서 이제 새로운 생명에 대해서 나눌 때 어, 이 영생이 어디에 있습니까? 예, 그의 아들 안에 있습니다. 지난주에 나눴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자로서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을 인하여 너희로 부요하게 하심이라. 예, 그 생명을 주신 이유, 자신의 가난케 되심으로 우리를 부요하게 하시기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우리에게 드렸, 주셨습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어쩌면 너무 힘들어 보입니다. 예수님처럼 산다는 것은 불가능해 보입니다. 내 힘으로는 도저히 도달할 수 없는 그 어떤 것으로 보입니다. 어떻게 착한 삶을 살 수 있지? 선한 삶을 살 수 있지? 도덕적인 삶을 살지? 불가능해 보입니다. 내 능력으로는 너무 부족해 보입니다. 삼 년간 주님을 따랐던 제자들도 그랬습니다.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뛰어넘을 줄 알았는데 십자가 앞에서, 예수님의 죽음 앞에서 철저하게 그들은 무너졌습니다. 뒷걸음, 뒷걸음질 치고 도망치고 예수님을 부인하게 되었습니다. 좋을 때는 좋았지만 예수님이 고난과 어려움을 당할 때는 뒷걸음쳤습니다. 무서워 숨었습니다. 도망갔습니다. 부인했습니다. 모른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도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는 성령을 받고 그리스도의 능력을 의지해서 전혀 다른 삶을 살았죠. 불가능해 보이는 이 삶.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이 말씀에 의지할 때 우리는 이 생명, 그의 아들 안에 있는 생명이 우리 것이 됩니다. 아멘. 우리가 잘 살아서 우리의 능력으로, 우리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죠. 불가능해 보였어요. 그래서 주님이 다가와서 노크하셨죠. 똑똑똑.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마음의 문을 열면 내가 네 안에 들어가고 너는 나로 더불어 먹고 나와 함께 교제하게 될 것이다 라고 주님은 약속해 주셨죠. 주님과 그 깊은 교제의 관계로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 믿음으로 가능한 것입니다. 우리의 선행이나 우리의 능력으로 가능한 것이 아닙니다.
이 새로운 관계, 새로운 생명은 너희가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함이라. 우리는 그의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를 구원하신 이유는 선한 일을 위해서, 이제 아름다운 일을 위해서 주님을 닮아서 살아갈 수 있도록 부르신 것입니다. 새로운 생명, 그의 아들 안에 있습니다. 같이 해볼까요? 새로운 생명, 예수 안에 있습니다. 이 생명이 어떻게 우리 안에 들어옵니까? 그것은 믿음으로 가능합니다. 은혜로 가능하죠. 우리의 행함으로, 우리의 어떠함으로 가능한 것이 아닙니다. 주님의 은혜였습니다. 똑똑똑 노크하시는 주님의 은혜. 사도 바울에게도 그렇게 찾아오셨죠. 사도 바울은 어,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이기 위해서, 예수의 도당을 없애버리기 위해서 쫓아갔습니다. 사도행전 구 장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그동안 사울은 주님의 제자들을 죽이려고 바싹 추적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마카, 다메섹의 여러 회당에 가져갈 체포영장을 받았습니다. 거기서 이 도를, 예수를 따르는 사람들을 찾으면 남녀를 불문하고 체포하여 예루살렘으로 데려오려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길을 떠났습니다. 그가 다메섹 외곽에 이르렀을 때 갑자기 눈이 부시게 환한 빛 때문에 앞이 잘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가 바닥에 쓰러졌는데 한 음성이 들려왔죠. 사울아, 사울아, 왜 나를 핍박하느냐? 나를 해치려 하느냐? 그가 말했습니다. 주님 누구이십니까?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너는 일어나 성 안으로 들어가라. 내가 무엇을 해야 할지 말해줄 사람이 거기 있다. 예, 주님을 해치려 하고 주님을 따르는 사람들을 위협하는 그 사도 바울을 찾아오셨죠. 이건 은혜라고밖에 말 수 없죠. 사도 바울을 찾아오신 예수님. 예, 우리의 인생 가운데도 주님이 찾아오십니다. 아멘. 주님을 어떻게 만났습니까? 언제 주님을 알게 되었습니까? 예, 주님이 찾아오신 것입니다. 예, 사도 바울만큼은 아니지만 나름대로 반항하고 의심하고 회의하고 어떻게 주님이신가라고 묻고 있을 때 주의 성령께서 여러분을 찾아오셨을 것입니다. 문 밖에서도 두드리셨습니다. 우리의 마음의 문을. 그리고 아나니아를 보내주죠. 근데 아나니아도 정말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 주님, 내가 그 사울을 만나라, 만나라고 말씀하시는데 만날 수가 없습니다. 일어나 곧 길을 가거라. 유다의 집에서 다소 출신 사람 사울을 찾아라. 그가 거기서 기도하고 있다. 그가 방금 아나니아라는 사람의 집에 들어가서 자기에게 안수하여 다시 보게 하는 꿈을 꾸었다. 그러니 아나니아야 가라. 그랬더니 아나니아가 항의했어요. 주님, 진심이 아니시겠죠? 모두 이 사람과 이 사람이 여태까지 행한 끔찍한 일들과 예루살렘에 있는 주님의 백성에게 저지른 만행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는 우리에게도 똑같이 할 수 있는 고난이 적힌 문서를 대제사장한테 받아서 여기 나타난 것입니다. 우리를 잡으러 왔습니다. 우리를 죽이려 합니다. 그러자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이유를 묻지 말고 가거라. 내가 그를 이방인과 왕과 유대인들 앞에 세울 나의 대리인으로 뽑았다. 이제 나는 장차 그가 당할 일, 곧 이 일에 따른 혹독한 고난을 그에게 보여줄 것이다. 그는 나의 귀하게 쓰는 그릇이다. 그는 나와 함께 고난을 받을 것이다. 너희를 핍박하는 게 아니라 이제 자기가 핍박을 당하는 사람이 될 것이다. 어떻게 이렇게 사람이 바뀔 수 있습니까? 주님을 만났을 때 가능합니다. 주님의 사랑이 우리를 바꿔놓습니다. 우리의, 우리가 우리의 의지로 우리를 바꿔놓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선한 삶을 살 수 있는 의지 자체가 부족합니다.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이 찾아오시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이건 전적 죄사함의 관계죠. 저도 제 인생에 어, 저는 모태신앙으로 어, 좋은 부모님 아래서 형제들과 함께 살았지만 방황했습니다. 십 대 시절을 보내면서 교회로부터 멀어졌고 어, 그랬던 저였는데 주님이 저를 찾아오셨죠. 저는 주님을 안다라는 것은 성경도 많이 외워야 되고 이제부터 아주 바른 삶을 살아야 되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교회도 안 빠져야 되고 내가 주님을 영접하려면 최소한 준비돼 있어야 돼. 이렇게 하면서 성경 공부에 참여했었습니다. 재수하면서. 사 주쯤 되었을 때 이제 영접 기도를 하게 될 거라고 선생님이 이야기해 줬습니다. 첫 주, 둘째 주, 셋째 주, 하나님의 사랑, 죄인, 예수님이 필요하다. 이렇게 이제 마지막 주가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막 성경을 달달달 외웠습니다. 그동안 배운. 그래서 내가 탈락하면 안 될까 봐. 이번에 탈락하면 끝날까 봐. 내가 뭔가를 해야 될 줄 알았습니다. 시험을 치러야 되는 줄 알았습니다. 근데 민수기 이십일 장 말씀을 딱 읽어주는데 제 마음이 확 달라졌습니다. 사람들이 불평하고 불뱀에 물렸습니다. 죽어가고 있어요. 그때 모세에게 놋뱀을 만들어가지고 장대에 높이 달아 달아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 즉 모두 살리라, 살더라. 아멘. 이, 이 말씀에 제 마음이 확 열렸어요. 내가 뭐를 해야 되는 줄 알았어요. 이렇게 막 준비를 해야 되고 약을 먹어야 되고 성경을 막 외워야 되고 이런 줄 알았습니다. 근데 쳐다본 즉 살리라.
십자가를 받아들이면 살리라. 아멘. 아, 내가 뭘 해야 되는 게 사는 게 아니라 내 행위로 되는 것이 아니라 주의 은혜로 된다는 것을 깨닫는 순간이었습니다. 그것은 좀 약간 어리석어 보였습니다. 내가 뭔가를 해야 되지, 갖춰야 되는 줄 알았습니다. 갖추지 않아도 된다고, 이것이 복음입니다. 쳐다본 즉 살리라. 주님이 나의 생명이십니다. 같이 볼까요? 예수님은 나의 생명이십니다. 예수님이 나의 구원이십니다. 나는 주님이 필요합니다. 예, 이거였어요. 주님이 하신 일을 받아들이는 거였어요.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이 절 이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시고 그 입에 거짓도 없으시며 욕을 당하시되 맞대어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신 이에게 부탁하시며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습니다. 아멘. 예, 주님이 우리의 죄를 담당하셨습니다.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죄를 해결할 수가 없어요. 주님이 해결하셨습니다. 주님과 우리의 관계는 전적 죄사함의 관계입니다. 아멘. 믿음으로 되는 관계고 전적 죄사함의 관계고 이 관계는 영원한 관계입니다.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려 하려 함이라. 아멘. 예수의 십자가를 바라본 즉 그걸 믿은, 믿는 자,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됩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서는 이렇게 말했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아멘. 주님이 우리 안에 삽니다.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너는 내 아들과 함께 죽었다. 예, 이것은 과거에 십자가에서 이루어진 은혜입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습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것은 완료된 것입니다. 이미 끝난 일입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옛사람은 죽었습니다. 우리의 죄 문제는 사라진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는 의로워졌습니다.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려 하려 합니다. 십자가를 바라볼 때 우리는 죄책감을 느끼잖아요. 죄를 짓잖아요. 근데 그 모든 죄책, 모든 것들을 십자가에서 소멸하셨습니다. 아멘. 그렇다고 마음대로 살 수 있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은혜를 받은 사람이 어떻게 은혜 없이 살아갈 수 있습니까? 너는 내 아들과 함께 살았다. 그리스도와 함께 하시는 부활을, 부활을 의미합니다. 그런즉 이제 지금 이 순간부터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 은혜 안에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새로운 생명, 새로운 관계.
어떻게 예수님을 만났습니까? 저도 그렇게 많은 성경 구절을 암송해야 되고 며칠간, 사 주간 아주 정말 집중했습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주와 하나님으로 받아들이기 시작했을 때 나는 주님이 필요합니다라고 인정했을 때 내 삶은 달라졌습니다. 여전히 재수생이었고 아직 대학에 합격하지 못했고 삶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었지만 주님이 내 마음에 찾아오셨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나의 의로움이 아니었습니다. 주님의 의로움이 우리를 살립니다. 혹시 우리의 삶을 살아가다 흔들릴 때가 있습니까? 주님은 우리의 손을 붙잡으시고 결코 놓지 않으십니다. 나는 놓을지 모르지만 이건 영원한 관계입니다. 죄로 우리가 허덕일 수 있지만 전적 죄사함의 관계입니다. 아멘. 같이 해볼까요? 전적 죄사함의 관계입니다. 예. 우리의 죄를 도말하셨어요. 십자가에서. 흔들릴 수는 있어요, 우리가. 그렇지만 우리를 붙드는 그분, 그 은혜가 큽니다. 요한복음에서 이렇게 약속하고 있죠. 로마서에서도 그렇고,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 예, 누구도 우리를 빼앗아갈 수 없습니다. 주님과의 관계는 영원한 것입니다. 내 양은 내 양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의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주 안에서 우리는 안전합니다. 그분 안에서 풍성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자기 자신을 나는 죄에 대해 죽고, 나는 죄에 대해 죽고, 이렇게 보세요. 나는 죄에 대해서 죽고 주님의 의로 살았습니다. 주님의 의를 의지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사월에 모든 생명이 그 흙의 생명을 이기고 새싹을 틔우는 것처럼 그 연약한 것들이 계절의 변화를 느끼는 것처럼 그리스도의 성령의 은혜가 우리의 영혼을 깨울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움츠려졌던 우리의 영혼이 죄에 대해서 죽고 의에 대해서 살라고 하시는 주님의 은혜 안에서 담대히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새로운 삶, 새로운 생명, 새로운 관계 속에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부활의 증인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도 바울 달라졌습니다. 사도 바울을 만나러 갔던 아나니아도 두려워했습니다. 과연 이 사람의 변화가 진짜인가? 예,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우리의 삶에 이거 진짜 변화가 일어났는가? 예, 진짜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아멘.
순간적인 것처럼 보였지만 그의 인생 전체를 휘감아서 새롭게 했습니다. 그리고 삼 년 아라비아 광야로 가서 주님을 깊이 묵상하는 시간을 갖죠. 그리고 전도자의 삶을 살아갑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도 주님을 깊이 묵상하면서 주님을 증언하고 주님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삶을 나누어주는, 그리고 사도 바울은 숱한 고난을 당하게 됩니다. 고린도 후서에 보면 사 장, 육 장, 십일 장에 보면 그 사도 바울이 당했던 그 엄청난 고난과 위기가 있지만은 그를 자기를 만나주신 그분을 생각하면 멈출 수가 없죠. 더 담대한 삶, 아름다운 삶 살아갑니다. 예수를 믿고 더 담대하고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지 못한다면 정말 주님을 만났는가라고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너무 예수를 만나고 천국은 확보했지만 너무 어리석게 주님과는 정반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을 만났을 때 우리는 정말 깜짝깜짝 놀라죠. 정말 저, 저분은 그럴 줄 안, 안 그럴 줄 알았는데 인간 이하의 삶을 살아가는, 육체의 정욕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 했는데 못 박지 않고 다시 정욕대로 살아가는, 그리스도의 은혜를 헛되이 돌리는, 그리스도가 없는 것처럼 살아가는, 돈의 노예가 되고 권력의 노예가 되고 망아지처럼 살아가는 사람들을 볼 때 정말 너무너무 안타깝죠. 우리가 돋보이는 삶은 아닐지 모르지만 눈에 보이는 만큼 존경받을 만한 주목받는 크리스찬 아닐지 모르지만 주님은 우리를 주목하십니다. 아멘. 우리를 돋보이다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주님의 생명의 가치를 우리에게 담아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서 주님과 함께 자유하고 내가 주님을 섬기는 만큼 주님의 나라가 확장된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일단 자신을 붙드십시오. 아멘. 자신을 존중하십시오. 사랑하십시오. 생명을 부어주신 주님의 생명, 나를 살리기 위해서 자기의 생명을 깨뜨려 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헛되이 되지 않도록 자신을 사랑하십시오. 그리고 자신을 좋아하십시오. 그리고 자기를 존중할 수 있도록 여러분을 가꾸십시오. 그리고 우리의 삶에서 그리스도가 나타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새 것, 새로운 삶 함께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사월 십육일, 십칠일 한두 명 그 사정상 올 수 없지만 우리가 함께 홍대에서 하룻밤을 보내면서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스도의 몸된 공동체를 이루고 삶을 간증하고 우리가 교회 되게 하신, 우리를 그리스도의 몸으로 묶어주신 그 주님의 은혜를 함께 기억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베드로 사도는 이렇게 권하죠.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예, 기도가 필요합니다. 무엇보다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서로 사랑해야 되겠습니다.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습니다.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라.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이런 우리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에 깨어있고 서로 사랑하고 서로 봉사하고 서로 대접하는, 좋은 것을 나누고 싶은, 어, 그래서 좀 더 광고 시간에 이야기하겠지만 홍대에 올 때 들고 올 만한, 누군가가 나는 지금 필요 없지만 누군가가 쓸만한 어떤 물건 하나를 꼭 가져왔으면 좋겠습니다. 두, 두 개 가져와도 돼요. 그래서 누군가가 그것을 필요로 한다면 그걸 줄 수 있는 그런 시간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너무 큰 거 가져오면 가져갈 때 불편하니까 조그맣게, 아니면 택배로 사진을 찍어 와서 보내줘도 되죠. 너무 큰 거면. 줄 수 있는 삶, 베풀 수 있는 삶, 받을 수 있는 삶, 서로 사랑할 수 있는 삶을 우리가 함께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속에 새로운 관계, 새로운 생명, 새로운 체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워진 그런 삶을 향해서 나아가는, 주님께 마음껏 기도할 수 있고 서로 사랑할 수 있고 서로 대접하고 서로 봉사하는 그런 포도나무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아주 단순합니다. 예수님이 나의 첫사랑이 되시는가? 여러분 어떻게 예수님을 만나셨습니까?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오늘 또 담대하게 살아가는 우리 포도나무 교회 형제자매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능력 안에서 나를 만나주시고 나를 찾아오신 십자가의 그 사랑을 기억하고 기도하고 사랑하고 영원히 그분을 찬양하며 살아가기를 원하는 우리 형제자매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